하이루. 내 이름은 명창지한 코난.
개뿔.
고난이라고 해.
개뿔.
오늘은 이천 원으로 뭐 사먹을지 고민되고. 아, 잠깐, 잠깐, 잠깐.
오늘의 컨셉, 이천 원의 행복입니다.
자,
이천 원으로 자기가 먹을 것을 딱 골랐는데,
어제 이, 오늘 이상한 사건이 또 일어날 것 같고. Get up!
음, 여기 어차피 음, 이, 이 영상 진짜 오- 올릴 건데.
아, 괜찮아. 내 이름은 고난이니까.
고난 같은 소리.
인정? 어, 인정.
No no.
오, 태풍이 올 것 같군. 역시 이 사건을 내가 해결하겠어. 어떻게 하냐면 햇빛을 갖고 오는 거야. 어떻게 하냐면 밧줄을 끌어. 그럼 태양이 타겠지, 밧줄에. 그러면 밧줄을 하나 더 던져. 그럼 또 타겠지. 그렇게 해서 연속 반복해서 해. 자기 손이 타겠지만 아주 따뜻해지는 거야. 김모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어, 쉣. 내 이름은 권한. 오늘 또 해, 그 사건을 해결했어. 아주 떨었지. 아, 인정, 아, 인정. 내 옆에 있는 사람은 조수 이슬이라고 해.
음, 개소리야.
<laughs> 아, 망이고. 얘는, 음, 아, 음, 음, 아, 음, 아, 에이스라고 해. 내 조수라 해서 에이스라고. 아, 아, 아 죄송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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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난 고난. 키가 개작지만 키가 백이십밖에 안 돼. 에헤헤.
키즈보다는 크죠.
아, 인증. 야. 내 이름은 고난이고 키는 백이십오야.
아,
그리고 나이는 여덟 살이야. 아, 면봉이야.
아, 이천 원의 행복이란 그 컨셉을 하는데, 어, 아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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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요즘에 이천 원을 먹을 게 많이 살 수 있나?
아, 몰라요.
이천 원으로 스, 스무 개 사면 개꿀인데.
아, 씨. 아, 인정이죠. 무조건 인정이죠.
그리고 상가 들어가면 방송을 켤 수가 없어서
쇼핑타운.
방송을 켤 수가 없어서 일단 들어가면 방송 끄고
일단 그거는 정지해놓고.
그냥 잠깐만 그 정지시키고 저희가 들어가다 나와서 다시 찍을게요. 예, 오래 기다렸죠? 봐주세요. 그리고 저희가
오씨.
아 이거 맞아.
하마터면 우리 죽을 뻔했죠?
아, 인정이죠? 아, 눈이 많이 녹았네요.
아, 갑자기 토리님이 와가지고 같이 놀자고 해가지고 나다 나왔는데
그리고 오늘 영상 하나 더 찍어야 돼요. 아, 우리 채널에서. 아,
우리 채널이 아닌 내 채널이지.
이 채널 말고요. 우리의, 우리의 채널이 있잖아요.
뭐, 무슨 채널?
아니, 아니, 음, 시청자들한테는 아직 말할 수가 없어. 에헤, 인정. 여기서 정지시킬게요. 시키섬.
아직은
아니요. 시켜야 돼요. 어쩔 수 없어. 죄송.
이렇게 사과하는데
자, 냥. 저, 저는 이제 빼빼로 마이쮸 하나 샀습니다.
저, 저는 이거 초콜릿 크랭크랑 이거 이거 똑같이
아, 저 똑같네요.
똑같이 빼빼 샀습니다.
그럼 일단 먹방을 시작하지.
마님이 먹고 있었고요.
먹방.
이따가 또 들어가서 살 건데
그러니까요.
지금 지금 천 원밖에 안 샀어요.
네, 이런 이천 원이 이렇게 많이 살 수 있는 줄 몰랐네요.
뭔가 이건 재미가 없을 것 같은데 올리면 재미없을 것 같은데
아, 인정. 내 먹방이 제일 많이 시간 걸렸어.
오 분밖에 안 되는데 육 분.
자, 영상이 너무 길면 안 돼서 빨리빨리 끝낼게요.
오래오래 끝날 수도 있지.
이거는 실시간 하면 한 거의 한 시간 정도에는 <laughs> 할 수 있는데
실시간 못합니다. 어, 아, 나는 못해.
어차피 저희가 영상 하나 더 찍을게요. 여러분을 위해서. 에, 고생도 하네.
어, 나 작은 거.
받았어요, 저.
초콜릿 많이 하고 이 한 조각, 딱 한 조각으로 먹겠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 이 빼빼로는 마지막으로 먹방을 해드려요.
여거 먹방.
<laughs> 이거 먹방.
제가 언젠가는 라볶이 먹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젠간.
저 이제 라볶이 할 줄 알아요.
그냥 떡에다가 그냥 면 넣고.
소스 넣어야 돼, 소스. 소스가 빠지면 라볶이는 겁나 맛없어요.
그 그때는 그거 다 버려야죠, 영상.
당연하죠.
어묵도 넣고.
안 먹어, 케이크. 자, 이것만 먹고, 자, 이거 빼빼로 먹방 하겠습니다.
전 이거 지금 안 먹을게요. 아 맞다, 라볶이 먹방은 언제 할 거죠?
맞다. 시간 잡히면 말해주세요. 그리고 저 이렇게 추운 날씨에 슬리퍼를 신고 다닙니다. 파이리. 토리님은 거의 롱패딩급이에요.
아니거든요.
<laughs>
여러분, 이게, 이게 정말 롱플레잉이라고 생각합니까?
아니, 아니 이게 이게 무슨 몽클링입니까?
한번 보세요.
저 정지시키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두 개 샀는데, 아, 이 정도면 라볶이는 할 수 있긴 한데 자꾸 토리님이 안 된다고 해서 그냥, 그냥 가짜 똑같이 샀습니다.
<laughs>
그냥 이렇게 할 거면 그, 그냥 그냥 그 그냥 제, 제가 산 건 그냥 전부 다 그, 그, 그냥 이거 그냥, 그냥 제자리에 놔두고 그 돈 남은 거를 그, 그걸 사면 그, 그, 그게요 이천구백 원이에요.
이천구백 원
어, 어쨌든 제가 일단은 산, 샀는데 그거 전부 다 환불하면 살 수 있거든요.
네. 응. 저는 돈을 아낄 줄 아는 사람입니다.
그니까, 그, 그니까, 그니까 이, 이 세 개, 이 세 개를 전부 다 환불한 뒤에 그리고 그 라볶이를 사고 이 면을 지금 두 개니까 그러면 놓으면
라볶이 영상을 나중에 찍으면 되잖아요.
언제? 그때 나 핸드폰 바꿨는데.
언제라니? 내가 하라도 맞춰보겠어, 빠지. 아, 괜찮다.
근데 지금 어디 가죠?
저희, 저희는, 저희는, 이즈, 아, 자, 저기 갑시다. 가서 영상을 계속 이어서 찍죠.
자, 자 그러면 이 영상은 그, 그, 그,
이 편에서 기대해 주세요.
그, 그, 그 게임 영상과 어, 똑같이 올릴 테니까 그, 그, 그 두 개의 영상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요.
아, 뜨거. 야! 응.
다른 유튜브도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토리, 스토리TV도 구독 눌러주세요.
네?
저, 눌러주세요. 저도요.
이, 이, 영상 없잖아.
응, 있긴 있죠. 응.
한번 봐봅니다. 그러면 어, 이 사람 누구지?
누구요?
모르는 사람이 전화를 걸었어요.
응. 일단 여기서 영상을 끊고 집에 가서 이 편을 하겠습니다.
이 편이라니 게임 영상이잖아.
아, 그래요. 그러면 여기서 안녕합시다.
다 알고 있잖아. 아! 그게 아니라 이 편한 거 맞네요. 이, 이 라면 끓여서 얼굴 공개 안 하고 그냥 먹는 거. 그, 그, 근데 토리님이 아직 영상이 없어요.
해.
핸드폰.
그래서 오늘 첫 영상을 해보려고요. 아, 근데?
아, 절대 못할걸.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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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의 패드가 있잖아요.
패스로도 못할걸.
패드로 할 수 있어요. 그거 스트리밍 게이머 되거든요.
안 되면.
아, 돼요. 저 진짜 해봤어요. 모비니도 돼요.
모비젠은 그냥 되고.
음, 스트리밍 게이머도 돼요. 그거 구글 계정하고 됩니다. 아, 아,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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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알아야 최신 버전이어야 돼.
최신 버전입니다.
핸드폰.
최신, 아니야, 핸드폰 최신 아니면 돼요.
안 돼.
아니, 그 나하고 맘만 뚫어.
아니야. 코?
들어가서 영상 찍어지면
찍어지면 못 찍어지는 거지. 그건, 그건 뭐겠어.
만빵은 내자. 소리가 있으니까 만빵. 아, 아, 영상은 <laughs> 되죠.
그, 그거 키즈님 폰도 그거, 그, 그, 그 폰이 최신 버전이어가지고 되는 거지.
최신 아니에요. 더 최신 있어요.
없는, 없는 거 같은데.
있는데, 있는데, 여러분이 댓글로 적어주세요.
없는데. 뭘 적어?
적어야죠. 최신분 적어주세요. 적어주세요.
아, 그럼 좀 끄도록, 아니, 그럼, 그럼 이 편에서 만나자.